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에 보낼 특사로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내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특사 파견 시점은 미국 정부와의 협의를 거쳐 추후 결정될 예정입니다. 여권에 따르면 김 전 위원장을 포함해 더불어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, 김우영 의원 등이 대미 특사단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 이번 특사단은 한미 정상회담 일정 조율, 상호관세 협상 등 주요 외교 현안을 다룰 예정입니다. 이에 따라 중량감 있는 인사들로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. 김종인 전 위원장은 진보와 보수를 넘나들며 활동해온 정치 원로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5월 8일 김 전 위원장과 비공개 오찬을 갖고 국정 운영에 관한 조언을 구했습니다. 한편 일본 특사로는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내정됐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도 일본 특사단에 포함될 예정입니다. 이 의원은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3선을 지낸 인물입니다. 특사단의 최종 명단과 파견 시점은 상대국과의 협의가 끝난 뒤 공식 발표될 예정입니다. 우상호 대통령실 정무수석은 브리핑에서 밝혔습니다. 상대국과 조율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공개되는 것은 외교적 결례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이번 특사단 파견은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한국이 안정을 되찾고 있다는 것을 국제사회에 알리는 의미도 있다고 했습니다. 우 수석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 해결을 위해 공식 비공식 채널 모두를 활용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